신유아와 아빠의
네, 하태유.
<laughs> 오늘은 신유아가 젤리 만들기 도전을 할 거잖아요.
응. 젤리 무슨 젤리 만들지 아빠는 말하고 유아는 보여줄게.
알았어. 신유아의 젤리 만들기 도전!
신유아 젤리 만들기 도전!
자, 어떤 젤리를 가장 먼저 만들까요?
알파벳 젤리.
알파벳 젤리. 오, 이게 알파벳 젤리 몰드구나. 그 다음에 어떤 젤리가 준비되어 있나요?
꼬마 곰돌이. 큰 곰돌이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한번 보여줄까요? 우와! 네.
다음 붕어빵, 네모 모양 코, 동그란 모양 코, 보석,
젤리를 만들려면 뭐가 있어야 되죠?
곤약. 우와, 먹을 수 있는 색깔 물결.
먹을 수 있는 식용색소.
빨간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 까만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고, 보라색도 있고, 주황색도 있고.
오. 총 8개나 있다고? 색깔이? 글씨도 모르는데 어떻게 다 읽었어?
아니 여기 이상 뭐야?
에?
물, 소금,
이게 소금이에요?
<laughs> 설탕, <laughs> 냄비, 불.
<laughs> 그치? 그렇지.
준비 완료.
야! 오늘 이 영상은 유아가 좋아하는 JJ 튜브를 보다가 유아가 영상에 찍어보고 싶다고 아빠한테 말해서 우리가 영상을 지금 찍는 거잖아요. 그래서 찍어서 유아가 보고 싶어요?
응.
이 영상을 누구한테 보여주고 싶어요?
엄마랑 미연 할머니랑 이모부랑 친할머니랑 친할아버지랑 예리 이모, 구조에서 누나, 고모고모부.
유아 친구들한테도 보여줄까? 라엘이? 민교도? 우와, 좋아.
강준호도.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젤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맛있까 이거. <laughs> 먼저 물을 부어줍니다. 곤약을 넣어줍니다.
조심 조심. 할 수 있어.
안 되는데? 섞어줍니다.
자, 이제 불을 켤게요.
이게 다 녹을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이거 보니까 이건 아빠가 도와주겠습니다. 우와,
오, 뜨거워지고 있어. 저기 화면 보여? 유아 보이지, 저기.
진짜야. 우미미. 아빠 왜 점점 넘치려고 해?
오, 넘치려. 이제
<laughs> 이게 다 녹았습니다.
이 덩어리가 진 거를 괜찮게 하기 위해서 거름망을 준비했어요.
뜨거우니까 또 아빠가 도와주세요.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빨간색 둘. 아! 우리 설탕 안 넣었다. Oh no! 그지?
저거?
어. 설탕을 넣어야 달잖아. 맙소사. 설탕 없이 할까?
아, 그냥 맛이 안 나잖아. 그치?
너무 웃기다. 최초로 설탕을 안 넣은 하나도 달지 않은 젤리를 만들게 됐습니다. 됐다.
이 섞어?
섞어. 됐다.
하지만 이거는 섞어서 색깔 나온 그 젤리를 만들고 싶어.
무슨 색 할 거예요?
파랑색,
응. 그렇지. 우와. 무슨 색? 초록색?
초록색,
아빠가 넣게 유하가 섞어. 그 다음에 주황.
주황색, <laughs> 그 다음 까랑색,
여기 있다. 좀 멀지? 그 다음에 한 방울 떨어뜨리면 마지막으로.
보라색, 노란색. 아빠가 두 알 넣었다, 두 알.
맞아.
진한 노란색.
이제 이걸로 뭘 먼저 만들고 싶나요?
이 파란색으로는 F를 만 부어.
자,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F에다가 이렇게 살짝 부으면 돼요. 됐다. 그 다음에
F K.
됐다.
나 이거 파랑 A로 만들래. A A A A
우와! 넘쳤다.
A.
이번엔 또 뭐 만들 거야?
붕어빵 한 마리, 한 마리, 도구.
W. 오, 검정 붕어빵?
붕어빵.
<laughs> 됐다. 아! 넘쳤어요. 요렇게 펴서 여러 개로 들어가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귀가 안 만들어. 이제 조금 남으면은 곰돌이 한 명.
자, 네모컷.
이제 색소를 다 부었습니다. 이대로 3, 4분 기다리겠습니다. 나 냉장고에 넣을래. 냉장고에 넣고 돌아올게요. 기다리세요.
야! 아빠는 요거 들어줄게. 냉장고로 출발!
아빠 못 들겠어. 자꾸 흘렁흘렁거려.
접시에다 받치면 되지.
이러면 근데 좀 큰데 어떡해?
젤리가 굳는 동안 화살 쏘기! 어때?
젤리가 다 만들어졌어.
정말? 어때? 말랑말랑해?
미로!
뭐야?
젤리가 냉장고에서 나왔습니다. 짜잔!
이건 뭔가요?
이불.
아, 유하가 좋아하는 애착 이불이군요.
네.
어떤 젤리부터 빼볼까요?
물고기.
우와! 보여주세요. 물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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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기를 또 넣고.
검정 물고기인가 걔는?
빨간.
빨간 물고기, 핑크 물고기.
아니, 핑크 물고기. 주황.
우와, 멋지다. 그 다음에
이제 곰돌. 큰 곰돌이.
아빠 여기도 보여줘. 우와, 예쁘다.
꼬마 곰돌이, 꼬마 곰돌이, 꼬마 곰돌이. 얘는 먹을까?
응. 어때?
맛있다.
맛있어? 와, 이건 안 달아도 맛있구나.
꼬마 곰돌이.
이번엔 보석 젤리?
와. 알파벳 젤리. 이제 마지막 젤리.
이렇게. 이거 뺐다.
아, 아빠 이제 먹을까?
아, 근데 컵 젤리는 너무 말랑말랑해갖고 거꾸로 보여줄까?
<laughs>
컵 젤리?
갑자기.
<laughs> 먹어보세요. 어때?
맛있다.
맛있어? 맛 없는데 맛있는 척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원래 이랬어. 소금 넣으면은 차갑기도 하고 맛이 안 나잖아.
아,
얘도 맛이 안 나.
그만 먹어도 돼. 왜?
노란색.
노란색도.
이게 우와, 빨강.
노란 컵은 어떤 맛이야?
똑같은데?
<laughs> 똑같은 맛이야? <laughs>
꼬마 곰돌이 젤리.
꼬마 곰돌이 젤리. 어때?
우와, 꼬마 곰돌이 젤리보다 더 큰 곰돌이 젤리.
곰돌이 얼굴이 없어졌어. <laughs>
이제 붕어빵 젤리. 아빠 얘는 너무 얇다.
아,
노란색.
노란색. 무슨 맛이야?
똑같은 맛.
<laughs> 설탕을 안 넣었는데 맛있어? 오, 유하야. 뒤에 유하가 만든 물고기 그림들이 있네.
얘가 황단붕어빵 젤리야. 까만 붕어빵.
오, 유하야, 진짜 건강식이다. 이거 다이어트 젤리야. 설탕이 안 들어갔잖아.
건강한 젤리야?
응.
엥?
유하야, 너는 설탕 안 넣은 걸 어린이가 이렇게 잘 먹어?
제일 큰 붕어빵. <laughs>
우와.
와와와와. 이게 건강해?
응, 건강해.
알파벳 젤리도?
그럼.
W
아, W? 오, W.
U. 아빠 U가 됐어. U H.
그건 뭐야?
보석.
그건?
알파벳 F. 뭔가 공룡 같아.
그러네. 공룡 같다. 유하 말대로. 안 먹어도 돼, 유하 배부르면.
그래.
젤리 시체다. <laughs>
아빠 근데 이거는 사진 찍을래.
좋아.
나 응감하려.
일로 와. 앉아.
이게 아빠 근데 얘네 유아가 사진 찍을게.
다 버려.
찍혔나? 아.
<laughs> 오늘 젤리 만들었는데 좋았어요?
네. 이건 좋았어요.
맛은 어땠어?
맛은 맛있어.
와, 그럼 다음에 또 만들 거야?
응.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
우리는 하태유.